차라리 요거 쓸 바에 어둠의 기운이 낫다, 요런 말들이 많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오늘 어쌔신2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보면은 돈 엄청 많죠? 하하하. 자, 이제 어쌔신2도 이제 거의 다 했지 않나 요런 생각이 드네요. 제가 여기 무한의 탑 요거를 싹쓸이를 했습니다. 요 아이템 보시면은 먼저 정신수련 4단계, 요게 치명타 피해가 원래 레벨이 1000이 만렙이었는데 5000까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열심히 찍어서 지금 거의 한 4100 그 정도까지 찍어서요. 와, 이거 돈 엄청 많이 들더라고요. 다음은 표창수 증가다. 요거는 이제 표창 던질 때 빠바박 요랬는데 지금은 빠바바바박 요렇게 약간씩 더 많이 던진다. 그리고 요 표창 외형 변화, 와, 이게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요게 뭐냐면은 그 표창 외형을 강화를 못해요, 요걸 안 사면. 그래가지고 제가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외형 강화 왜 안 돼요 자꾸 그랬는데 그 말이 요 말이었습니다. 요거를 사야지 이제 외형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인의 기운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획득량 10단계를 올렸는데 요게 뭐냐면은 표창을 빠바바바박 던지면 몬스터가 이렇게 맞으면은 스킬 게이지가 올라가잖아요. 그게 원래 표, 표 요렇게 올라가는데 표, 표 요렇게 많이씩 한 번에 호, 호 이렇게 한 번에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게 좋다. 요거를 이제 10단계까지 올려주시면은 바로 무한의 기운 파바바박 요렇게 쓸 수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를 싹쓸이를 했다. 일단 체인의 기운 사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엠블럼도 있고 새로 추가된 게 많아요. 이게 뭐 8단계 보구도 나왔더라고요. 와, 근데 거의 이제 단순 스펙업이다 이런 느낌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 미구현 맵이 있는데 요거에 이제 기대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표창은 이미 만렙이고요. 22단계가 마지막입니다. 안 돼요, 강화가. 그리고 외형도 좀 찍어줬는데 이것도 확률도 있고 이거 똑같아요. 근데 표창이랑 달리 약간 변하지 않아요. 근데 외형이니까 변하지 않는 게 당연하긴 하지만 뭐 딱히 강화해봤자 데미지만 엄청 올라가는 것이다. 요거 다 찍어줬고요. 자, 보구는 지금 7단계 보구고요. 한 500업 정도 해줬네요.
자, 여기는 뭐 이미 옛날에 샀고, 자, 그리고 집을 보시면 이제 공격력이 4억, 치명타 피해량 2488, 치명타율 87%, 에너지 4칸 요렇게 다 있습니다. 표창수가 8개씩 나가요. 보시면 치명타 공격력, 뭐 스킬 3, 스킬 3만 저는 찍었기 때문에 2875.48억이네. 엄청 많네. 자, 이거 보시면은 이제 치명타 피해량은 한 4000까지 찍어줬는데 충분히 만렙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저 돈이면 뭐 찍을 수 있다. 그리고 지금 두 개가 비어 있잖아요. 이게 목걸이랑 엠블럼이 비어 있어요. 근데 뭐 모아봤자 뭐 그래도 한번 모아봐야죠. 자, 스킬은 체인의 기운, 어둠의 기운 있죠. 어둠의 기운은 어디서 얻는지 아시나요? 던전 도시다 보면 히든 던전 2에서 가끔씩 나옵니다. 거의 10% 확률이다. 그래서 이 어둠의 기운이 얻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근데 나는 요거를 꼭 얻겠다 하면은 얻으셔도 되는데, 제가 써본 결과로는 무한의 기운이 더 좋습니다. 제가 요 데미지만 보면은 무한의 기운이 더 안 좋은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이게 범위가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무한의 기운을 추천한다. 자, 갑옷, 아이템, 목걸이랑 엠블럼이 지금 없죠. 수호령 이렇게 있고, 외형은 뭐 이렇게 다양하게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저는 표창같이 생긴 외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론은 뭐냐면은 이제 다 샀어요. 이제 어쌔신2에서 살 것은 없다. 그래서 이제 요 미구현 맵에 한번 뭐가 나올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일단은 체인의 기운을 보여드려야겠죠. 자, 제가 지금 난이도는 거의 6에 4, 4나 5를 하고 있어요. 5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체인의 기운인가? 이거 무한의 기운인가? 아, 무한의 기운은 보여드렸고 여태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체인의 기운으로 갑시다. 근데 체인의 기운이 별로 안 좋다는 이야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스킬 1. 스킬 1은 별로다. 스킬 2. 우와, 우와, 우와. 멋있는데 약하다. 스킬 3. 뭐야, 뭐야, 뭐야. 망치로 창창 치면서 공격하네. 근데 이게 범위도 어둠의 기운보다 별로고, 근데 왜 여기 못 깨? 어둠의 기운보다 별로고, 이게 데미지가 그렇게 좋다고 못한다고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차라리 요거 쓸 바에 어둠의 기운이 낫다, 요런 말들이 많아요. 근데 어둠의 기운 쓸 바에야 무한의 기운을 쓰겠다. 자, 지금 에너지 획득량이 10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스킬 써도 엄청 빨리 차죠? 대박이죠? 그래서 저 스킬 10단계 꼭 추천드립니다. 아이, 체인의 기운 별로네. 멋있긴 한데 에이, 오히려 2단계가 더 난 것 같다. 아이, 아쉽다, 아쉽다. 예. 지금 데미지가 얼마 나오냐면 파란색이, 와, 이거 숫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못 읽겠어요. 뭐야 이거 도대체 숫자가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와. 어쨌든 망치로 두드리면서 요렇게 공격을 하는 게 체인의 기운이다, 요렇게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제가 목걸이랑 엠블럼 보여드릴게요. 목걸이랑 엠블럼 사실 뭐 있다고 큰 대세의 지장은 없을 것 같은데 목걸이랑 엠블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2단계는 너무 세다구. 자, 어딨지? 아, 여기 있네. <gasps> 체력이 4조야? 그러면은 못 잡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아이템은 무한의 기운, 스킬 무한의 기운으로 하고 4조면은 제가 못 잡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세요. 바로 무한의 기운 써주시고 무한의 기운으로 녹이네, 녹이네, 녹이네. 자, 으아, 노가다가 시작됐다. 자, 목걸이. 자, 일단은 그러면은 제가 10번만 잡아보고 만약에 안 나오면은 바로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 확률이 10%라 10번 잡으면 한 번 나와야 돼서 거의 이제 목걸이 주셔야 하는데 10% 아닌가 5%인가? 자, 일단은 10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 번째예요. 이게 가끔씩 무한의 기운이 약간 멍청해가지고 이상한 데 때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보스 던전 요런 몬스터 하나 나올 때는 어둠의 기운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뭐 그냥 무한의 기운도 깨니까 그냥 무한의 기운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다. 무한의 기운. 와, 근데 엄청 안 나오네. 근데 이게 제작자분이 이 표창을 보라색으로 했으니까 왠지 어둠의 기운 쓰라고 깔맞춤이 되잖아요. 약간 그런 거를 노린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야, 이것도 어둠의 기운 생각나네. 엄청 안 나오네. 아, 야, 왜 안 나와 이거. 좀 제발 좀 나와라. 아, 안 나오네.
자, 딱 3번만 더 잡아볼게요. 뭐 잡는 거는 쉬운데 의외로 안 나온다. 아하. 자, 잡아봅시다. 자, 빼용. 무한의 기운 하면은 바로 죽는다. 자, 그러면은 뭐야? 스킵하려고 했는데 바로 목걸이 나왔다. 자, 목걸이 한번 보죠. 목걸이 뭐야? 오, 이거 괜찮네? 스킬 쿨 타임 0.5 감소? 뭐야, 이거 안 좋은 줄 알았는데 이거 그냥 데미지 증가면은 별로인 줄 알았는데, 와, 쿨 타임 감소? 오, 괜찮네. 자, 엠블럼을 한번 얻어보러 갑시다. 엠블럼은 여기서 얻는데 체력이 1조면은 뭐 아까 걔보다 약한 거 아닙니까? 아까 걔보다 약한 거죠 뭐. 자, 엠블럼도 한번 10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원래 10번 정도 잡으면은 바로 나와줘야 돼요. 근데 안 나오면은 속상하죠. 아우, 제발 나와줘. 쟤는 가만히 있네. 제가 저번보다 확실히 강해진 게 느껴지시죠? 아, 역시 강해졌다. 자, 좋아 좋아. 무한의 기운 안 써도 잡네 쟤는. 자, 계속해서. 와, 이것도 10번 안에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 제발. 얘는 그냥 일반 공격으로 잡네. 와, 짱이다. 기록은 5초. 5초에 한 번씩 잡으니까 20번 잡아도 거의 1분이다. 근데 약간 요거 누르는 시간이 있으니까 한 1분 30초? 그 정도 걸린다. 근데 안 나오네요. 아하, 일단은 5번만 더 잡아보고 안 나오면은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아우, 제발 좀 나와줘. 자, 2번. 이제 제작자분이 이게 미구현 맵을 이제 업데이트를 곧 하신다는데, 그러면은 이제 다시 해볼만 하지 않을까. 지금은 이제 제가 다 했어요. 제가 어쌔신 표창 던지기 1도 무한의 기운까지 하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는데, 무한의 탑 요거 도전하는 거 보여드리고, 이제는 이제 다 했다. 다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엠블럼 왜 이렇게 안 나와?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 갑니다. 자, 잡았고. 자, 네 번째. 아, 요번에는 안 나오겠네. 아까 목걸이는 좀 잘 나오더니, 아하, 이거 좀 안 나온다. 잠깐만요. 근데 이거 목걸이 뭐야? 목걸이 뭐 표시가 없네? 이거 목걸이 장착한 거 맞아요? 와, 이건 뭐야? 목걸이 장착한 보람이 없다. 아하, 이건 너무 아쉽다. 자, 아, 이거 아까운데?
자, 드디어 목걸이 스킬 쿨 타임 그렇게 체감되진 않네요. 조금 더 상향을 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나왔어요. 아하, 엠블럼. 착용하러 갑시다. 과연 능력이 어떤 걸지 궁금하네요. 오, 표창 공격력 2배, 치명타 피해량 50%. 자, 그러면은 제가 맨날 못 깼던 뭐였죠? 날개 5단계 한번 가봅시다. 제가 이거 맨날 못 깼는데 깰 수 있으려나? 날개 5단계. 뭐야, 1.64조밖에 안돼 체력? 에이, 그러면은 약하지. <laughs> 자, 요렇게 피하시면 됩니다. 근데 너무 많이 피하시면 당하니까, 자, 요렇게 피하시면서 표창을 날려주시면 돼요. 야, 아우. 근데 여기는 스킬을 못 쓰니까 조금 아쉽네요. 근데 날개 5단계 얻어봤자 빨간색으로 되겠죠 뭐. <laughs> 예. 단순 데미지 증가라서 엠블럼이랑 목걸이가 오히려 좋네. 저런 특수 능력 가진 애들이 더 좋아요. 아, 근데 여기는 좀 만만치가 않다. 이게 벽에 닿아도 죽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다음에 얻어보고요. 예, 그러면은 오늘은 엠블럼이랑 목걸이 얻어봤고 체인의 기운까지 얻어봤습니다. 그리고 이 무한의 탑 싹쓸이를 했다. <laughs> 아, 이제 무한의 탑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 요 다음에 이제 도전을 해볼 건데, 지금 난이도가 뭐야 이거 도대체. 난이도가 20단계 있네요. 20단계 한번 도전을 해보겠다. 아니면은 사실 이게 보상이 없어서 10단계가 마지막이에요. 여기는 그냥 어쌔신의 한계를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 이제 하라고 만드신 것 같은데 10단계가 사실 마지막입니다. 한번 무한의 탑 마지막 도전해보도록 하고, 요거 빨리 업데이트가 됐으면 좋겠네요. 날개랑 보구는 이제 뭔가 그냥 단순 데미지 up이었다. 이제 요 정도도 나쁘지 않지 않아요? 날개랑 갑옷, 보구 요 정도도 괜찮은 것 같은데, 차라리 저런 거 얻으려고 얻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개인 spec up 하는 것도 힘들어요. 요런 거 spec up 하는 게 더 좋지 않나. 요거 표창, 마지막 표창 강화랑 요거 외형 업그레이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보시면은 이것도 5000 빨리 찍어야 되는데, 와, 어마어마하죠. 예, 그러면은 오늘은 어쌔신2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쌔신2도 이제 거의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 같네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